여러분의 수학 익힘책 팔십이 쪽의 내용입니다. 구를 알아볼까요? 새로운 내용이네요. 구. 자, 구에 대한 설명은 여러분이 교과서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삼 차원적인 원을 얘기해요. 원은 원인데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 이 그리는 동그라미 원이 아니고 이 원을 삼 차원적으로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이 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그리냐라고 했을 때 이 친구처럼 그려요. 여기에 나와 있는 지금 이 반원 있지요. 반원 모양의 종이를 한 바퀴 돌렸을 때 나오는 모습을 이제 구라고 하는데, 얘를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빙글 돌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쭉, 좀 그림이 좀 이상해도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원 모양이 됩니다. 조금 삐져나갔는데, 자, 그래서 입체적인 이 원의 모양을 구라고 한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 자, 반원 모양의 종이를 한 바퀴 돌려 만들 수 있는 입체 도형을 우리는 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다가 정답이고요. 얘를 어떤 모양을 그려야, 어떤 모양을 회전을 시켜야 나오는지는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 같은 경우에는요, 이 친구, 이 친구를 회전을 빙글 시키면 된다는 거. 네, 직사각형을 회전을 시켜야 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회전하는 중심이 요 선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이 친구를 회전을 시키면 우리가 입체도형 원뿔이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다는 방금 했던 대로 뭐 중심은 회전축은 어디로 잡아도 좋습니다. 지금 교과서에서 나온 것처럼 이런 식으로 위로 이 모양으로 해서 우리가 이 반원 모양을 회전시키면 아, 이렇게 구가 나오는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번 반원 모양의 종이를 한 바퀴 돌려 만든 입체 도형, 이 다의 반지름은 지금 몇 센티미터인가요? 지금 보시면 이 완성된 원이 되었을 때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반지름은 육 센티미터겠죠? 완성된 구의 반지름도 마찬가지로 육 센티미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육 센티미터가 정답이고요. 방금 나왔던 단어들을 착안을 해서, 자, 세 번째 보시면 이 구에서 가장 한가운데에 있는 점, 이 친구는 중심입니다. 중심인데 구의 중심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여주었었고요. 마찬가지로 이 친구는 원의 반지름인데 반지름은 반지름, 하지만 이름을 또 구에 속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구의 반지름이다 라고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사 번 입체 도형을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보기에서 골라서 그려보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 친구 구부터 확인을 해보자면 구는요, 위에서 보든 앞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다 어떤 모양입니까?
그렇지요. 다 원 모양입니다. 원, 원, 원. 사실 크기가 똑같아야 되는데, 네, 그거는. <laughs> 자, 두 번째, 이 친구는요, 위에서 봤을 때는 어떤 모양입니까? 위에서 보았을 때는 원입니다. 똑같이 원이에요. 윗면, 뭐 윗, 밑면이라고 하지만 이 친구가 지금 보이겠죠? 앞에서 보았을 때는, 앞에서 보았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사각형처럼 보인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지요. 그래서 두 번째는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았을 때, 앞에서 보았을 때랑 차이가 있습니까, 지금? 똑같이 앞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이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이 돼요. 자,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 네모, 네모, 원, 직사각형, 직사각형. 자, 세 번째 보시면 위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떤 모양입니까? 밑면의 모양 그대로인 원이 될 거예요. 이렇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앞에서 보았을 때는 지금 보시면 단면을 따야 되는데 이렇게 삼각형처럼, 삼각형처럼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고, 제대로 얘기를 하자면 이등변 삼각형이겠네요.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나 옆에서 봤을 때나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런 삼각형 모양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오 번. 원기둥 원뿔 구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한 친구들의 생각이 옳은지 알아보고 그 이유를 써보라고 하네요. 틀리면 틀렸다 이유, 옳으면 뭐 옳은 거죠. 자, 지혜부터 볼게요. 구와 원뿔은 뾰족한 부분이 있지만 원기둥은 뾰족한 부분이 없어. 원기둥은 뾰족한 부분이 없다는 건 맞아요. 각이 없거든요. 그런데 구와 원뿔은 뾰족한 부분이 있대요. 원뿔은 뾰족한 부분이 있지만 구는 뾰족한 부분이 없어요. 나의 생각에 구에는 뾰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없다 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슬기 보도록 할게요. 구와 원기둥 원뿔은 어떤 방향에서 보아도 모두 원이래요. 아니죠. 위에서 바라봤을 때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위에서 바라봐야 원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방금 우리가 봤던 사 번 문제에 보면 여기 다 지금 원으로 표시가 됐었잖아요. 그런데 옆에서 바라보면 옆이나 또는 앞에서, 앞 또는 옆에서 보면 원기둥은 직사각형이고요. 그 다음에 원뿔은 뭐였죠? 이등변 삼각형, 삼각형입니다. 라고까지 적어주면 베스트겠네요. 자, 그래서 팔십삼 쪽까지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